산책하기 딱 좋은 토요일 아침, 우리 산책할래요? 이 시작이라는 말은 참 이중적입니다. 사람을 설레게도 하고요, 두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뭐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반대로 또 뭐든 해내야만 할 것 같은 부담감이 생기는 단어 같은데요. 새해에는 늘 목표를 세우고 또 막상 그 목표 앞에서는 핑곗거리를 찾게 됩니다. 아마 지금도 많은 분들이 이 이중적인 1월 위에서 자신만만했다가 또 겁을 좀 냈다가 방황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 오늘 어디쯤에 서 계신가요? 슬쩍 옆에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산책할래요?
동래 아시아드 어반 미남역 7번 출구 바로 앞, 주거, 교통, 문화, 쇼핑, 교육의 우수한 입지를 갖춘 원스톱 생활 인프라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합니다. 조합원 모집 부산 934-7878 온천동 미남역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나의 마음을 들어주는 이 시간, 나.들.이. 토요일 아침에 함께하는 우리 산책할래요. 2023년 첫 번째 나.들.이. 오늘 나의 마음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마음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시간, 나들이와 함께 하겠습니다. 1월 허물을 벗듯 새롭게 태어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드는 달이기도 하죠. 이게 희망이 되기도 하고요. 때로는 잘 만들어 가야 한다는 압박감이 되기도 합니다. 새해를 맞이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각오만 있고 아, 내가 또 이걸 실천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자책하거나 실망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남은 2023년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 산책할래요? 오늘 이 시간 김민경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와 함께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올해는 처음 뵙습니다.
아, 네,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laughs>
이렇게 이제 해가 바뀌면 이제 많은 분들께서 좀 새로운 의욕을 가지고 뭔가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다가 이게 생각대로 되지 않아서 좀 스트레스 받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사연도 좀 그런 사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사연부터 바로 만나볼게요.
네.
저는 해야 할 일을 늘 미루곤 합니다. 어떤 일이든 데드라인 직전에 발등에 불이 떨어지면 일을 시작해요. 그러니까 미리 일을 하려고 하면 느닷없이 청소를 하게 되고요. 갑자기 하지도 않던 컴퓨터 파일을 정리하고 있고 영상 같은 거 막 찾아서 보고 있고 시간을 흘려 보내고 있어요. 뭐 다행히 지금까지는 뭐 마감을 어기거나 이런 적은 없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었거든요. 뭐 솔직히 다 했는데 뭐 그러면 나는 게으른 사람은 아니지. 심지어 이렇게 짧은 시간에 이 정도의 능률로 일을 해내다니 나 대단한데? 역시 급하니까 능률이 올라가네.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일의 완성도나 성실 면에서는 좀 낙제점을 받기도 합니다. 일을 습관적으로 미루는 것도 심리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를 얼핏 들었거든요. 그래도 데드라인을 지키고 있는 저, 큰 문제는 없는 거 아닐까 싶은 생각도 해보는데 괜찮은 걸까요?
네. 사실 이분은 약간 듣고 싶은 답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제 주위에도 이런 분들 되게 많거든요.
어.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발등에 불이 떨어지면 단시간에 일을 처리하기 때문에 '나 되게 능력 있는 사람인데?'
네. 네.
이런 느낌이 든다고 하세요.
<laughs> 저도 느껴봐서 <laughs> 약간 너무 제발 저렸어요.
예. <laughs> 네. 그러시죠. 네.
<laughs>
그래서 '데드라인 지키는 거라면 큰 문제 없는 거 아닌가?'
네.
여기에 이제 본인 스스로도 긍정을 해 줬으면 하는 마음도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이거 좀 맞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사실 데드라인을 잘 지키고 있다면 외부적으로는 큰 문제는 없을 가능성이 있어요.
음.
그리고 근데 이제 늘 아슬아슬하게 일을 마무리하다 보면은 그 개인의 입장에서는 데드라인 놓치는 경우가 가끔 생길 거예요.
네. 아.
생기기도 하고 이제 문제는 그렇게 항상 닥쳐서야 해내는 스스로에게 가끔은 '나 천재인가?'
네네.
이런 마음이 들지만 전반적으로는 자긍심을 느끼기보다는 좀 고치고 싶어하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서는요.
네네. 음.
근데 늘 닥쳐서 하지만 본인이 별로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면 문제는 없지만 스스로가 좀 고치고 싶어 한다면 그것은 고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습관적으로 미루는 것은 사실은 스스로가 이제 생각하는 세팅이 좀 다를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3일 전에 반드시 해야지 마음이 좀 놓이는 사람은 불안도가 좀 높은 사람이에요.
아. 아.
제가 좀 그런데요.
<laughs> 네.
<laughs> 이제 저 같은 사람은 하루 전에 닥쳐서 하면은 불안이 너무 심해지기 때문에 일을 아예 할 수가 없어서 미리 좀 해둬야지 마음이 좀 놓이는 스타일이고, 이렇게 닥쳐서 하시는 분들은 긴장도가 좀 느슨하기 때문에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지 능률도 확 오르고 그때 적절하게 불안이 있어야지 일을 처리하실 수 있는 거예요.
어. 네. 어. 네. 어.
그게 매번 좀 습관이 되고 데드라인을 지키는 데 있어서 큰 문제가 없다면 사실 외부적인 문제는 없을 수 있는데 새해가 돼서 내가 좀 이렇게 늘 닥쳐서 하기보다는 좀 여유 있게 좀 해보고 싶다.
음. 네. 네.
그러면 그것은 분명히 행동 고칠 수 있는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근데 사실 저도 이런 습성이 없진 않는 것 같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되게 뭔가 자기 변명처럼 하는 얘기가 나는 완벽주의자이기 때문에 이걸 미루고 있는 거다.
네. <laughs> 네네네. 네네.
나 완벽하게 하려고 하는 마음 때문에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이렇게 하게 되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 맞는 말입니까?
네네네. 그런 사람들 되게 많아요.
네.
사실은 제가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걸 좀 미루시는 분들이 그냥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약간 불안도가 좀 낮고 애초에 생각하는 세팅 자체가 낮기 때문에 좀 다르기 때문에 미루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분들은 딱 맞춰서 시간을 맞춰서 나타나시고요. 출근 시간도 왜 딱 아슬아슬하게 나타나시거나 그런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 얘기를 제가 잘 들어보면은 내가 딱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시간, 도착할 수 있는 시간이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그걸 낭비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맞아요. <laughs> 네. 네.
그래서 그게 애초에 내 몸에 습관적으로 배어 있으면 모든 일을 그렇게 좀 맞춰서 하는 경향이 있어요.
아. 아.
그게 첫 번째 성향이고요.
네.
두 번째는 방금 이제 PD님 말씀하신 것처럼 완벽주의적인 성향 가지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뭔가 잘해내고 싶고 완벽하게 하고 싶고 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강박적 느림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을 뭔가 좀 체계적으로 완벽하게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좀 미루게 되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 하려면은 제대로 해야 되는데 그걸 조금 제대로 못할 것 같으면 일단은 미뤄두고 미루다가 이걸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되겠다 하는 한계선에 도달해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몰아쳐서 한꺼번에 하게 되잖아요.
아. 네.
그럼 어떤 변명을 할 수 있냐면 아, 나는 충분한 시간을 투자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결과물이 이 정도인 거 어쩔 수 없는 거지.
아, 결과물이 이 정도인 거야?
내가 제대로 했다면 더 잘했을 텐데 지금 시간이 부족했을 뿐이야.
네.
라고 위로를 할 수도 있고 혹은 너무 제대로 하려고 디테일한 것에 집착을 하다가 전반적인 것을 보지 못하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사소한 것에 집착을 하다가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야 이렇게 하면 데드라인 놓칠 것 같으니까 급하게 해내기도 하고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사소한 것을 너무 천천히 하다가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아.
그래서 미루는 습관을 가지신 분들이 내가 어떤 성향 때문에 좀 미루는가, 네, 그걸 좀 생각해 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뭐 지금 사연자분처럼 좀 미루지만 결국 데드라인은 어기지 않고 해낸다면 큰 문제가 아닐 수도 있는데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습관적으로 계속 미루다가 이게 반복되면서 내 의욕을 잃게 되면서 뭐 목표나 이런 걸 그냥 다 놔버리게 되는 상황이 문제인 것 같거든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이럴 때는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네, 네. 사실은 이제 그런 것들을 수정하기 위해서는 내가 왜 미루지?
네.
내가 그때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지? 이런 것들을 분석하는 것은 크게 도움이 안 된다고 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행동주의 치료법에 의하면 이런 말이 있어요.
네.
행동을 바꾸기 위해서는 행동을 바꿔야 한다.
아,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데 사실 그죠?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사실은 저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뭔가를 미루고 싶다는 거는 그 일을 하기 싫거나 혹은 너무 잘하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생각이 너무 많이 떠올라요. 이걸 지금 해서 할 수 있을까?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좀 더 완벽하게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 생각에 빠져들고 여러 가지 감정이 들다 보면 안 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 무조건 해야 되는 것을 내가 스스로 규칙을 만들어 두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저도 사실은 이제 쓰는 이제 방법인데요. 뭔가 하기 싫은 일이 있어요. 그러면 매번 그것을 고민하게 되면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저 같은 경우는 몸을 움직이는 걸 좀 하기 싫어하는 편인데 <laughs> 예를 들면 내가 뭐 몇 시에 무조건 나가서 10분간 걷고 온다라고 스스로 딱 정해두면 매번 고민하게 되면 이런 고민을 하는 거죠.
<laughs>
이거 지금 하는 게 소용이 있을까? 별로 소용이 없을 것 같은데 내일 하면 되지? 일주일 뒤부터 하면 되지? 지금 왠지 피곤하네? 이렇게 하면은 <laughs> 하기 싫어지는데 이걸 딱 정해두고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한다라고 하면 매번 하다 보면 습관이 몸에 붙게 돼요. 예, 그 힘을 가지는 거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습관적으로 매번 미루고 정말 결심을 하지만 잘 수정하지 못하시는 분들 중에 어떤 정신과적인 어떤 접근이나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 일부는 있어요. 예, 그 주의력 결핍 장애라고 해서 흔히 알려져 있는 ADHD라는 질환 같은 경우에는 주의 집중이 좀 떨어지는 것 때문에 어떤 과제, 우리가 하는 일들이 늘 흥미진진하고 늘 재밌는 과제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ADHD.
그래서 재미가 없지만 해야 되고 규칙적으로 해야 되는 무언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본질적으로 좀 어려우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병원에서 좀 상담을 하거나 치료를 하는 게 자꾸 미루는 습관을 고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네.
선생님, 이거는 좀 개인적인 질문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요즘에 그 ADHD 이거에 대한 관심이 좀 한창 있을 때가 있었고 요즘에 제가 어디서 본 게 성인은 ADHD가 따로 없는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성인도 뭐 ADHD 진단을 받기도 해요?
네, 맞아요. 아, 네네네. 아, 그럼요. 성인 ADHD도 요즘 진단을 되게 많이 받고 계시고요. 사실 그 성인 ADHD가 없다라는 말은 어떤 뜻이냐면 어렸을 때 ADHD 진단을 받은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이를테면 어렸을 때 ADHD 증상이 전혀 없었던 사람이 성인이 되어서 갑자기 증상이 생기지는 않아요. 예. 그런데 어렸을 때 ADHD가 있는 아동들이 성인이 되고 뇌가 발달하면서 증상이 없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잔존 증상이 성인이 되어서도 여전히 남아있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통계적으로는 5%, 많게는 10%까지 보기도 해요. 전체 인구에서요. 그럼 성인이 되어서도 어렸을 때 그 ADHD 증상이 치료가 되지 않은 채로 성장을 해서 성인기에도 계속 남아있는 경우는 사회생활 하는데 지장이 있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그냥 산만하고 뭔가 공부에 집중이 안 되고 하는 걸로 나타났다면 성인이 되어서는 자꾸 미루거나 혹은 충동적이거나 산만하거나 이런 식으로 좀 나타날 수가 있어서 성인이 되셨는데 뭔가 일을 자꾸만 미루고 깜빡깜빡하고 집중하기가 어렵고 실수를 많이 하고 그런 모습을 보이신다면 게다가 어렸을 때 내가 좀 집중이 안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고 산만했다면 내가 ADHD가 아닌가?
아. 네. 네. 아. 네. 네. 어.
이런 것들을 검사를 한번 받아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아, 그런 걸 좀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네. 아, 맞습니다. 네.
자, 오늘 첫 번째 사연을 만나봤고요. 지금 방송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마음속에 내가 품고 있던 고민, 뭐 갈등, 불안, 스트레스 이런 것들 있으실 수 있잖아요. 좀 털어놓고 싶다, 이 방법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메시지 샵 2260번, 샵 2260으로 사연 보내주시면 정신건강 전문의 선생님께서 직접 그 사연을 좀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사연 이어서 만나볼게요.
저는 계획, 목표를 과도하게 세우는 사람입니다. 계획을 세우는 양도 많은데 타이트하게 세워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많아요. 너는 할 수 있다. 너는 해내야 한다. 이런 자기 암시를 하면서요. 이 정도의 스트레스는 누구나 가지고 사는 것 아닌가 싶었는데 이것 때문인지 원인이 확실하진 않지만 원형 탈모가 온 적도 있어요. 정서적으로 스스로를 너무 몰아세우고 있다는 생각이 든 거죠. 남에게 하지 못할 말은 자신에게도 하지 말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적절한 스트레스는 일을 해내는 원동력이 된다는 말도 있죠. 적당한 선을 어떻게 찾아야 하는 것일까요? 2023년 연초가 시작된 저에게는 적당한 선을 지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사연을 만나보고 왔습니다. 이 사연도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이 계획이라는 게 늘 용두사미가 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결과를 안아들고 하, 내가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인가 실망할 때가 많은데, 이분은 지금 보니까 계획이 틀어졌을 때 보통 사람들보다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사실 마냥 미루는 것도 습관이라면 스스로를 과도하게 몰아붙이는 것도 일종의 습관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이제 늘 많은 일을 해내고 그 정도의 성과를 내야만 만족이 되고 또 이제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이라는 큰 보상을 받게 되거든요.
네.
그걸 굉장히 무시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런 보상을 매번 받아왔던 분들이라면 이제 제대로 해내지 못한다는 느낌을 받았을 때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무리 유능하고 성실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렇게 평생을 살아갈 수가 없거든요.
네. 그쵸.
네, 근데 누구에게나 쉼표가 필요한데 스스로 그런 것을 용납하지 못하고 몰아붙이게 되면 번아웃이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저에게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상당한 분들이 이런 증상으로 오시거든요.
아, 그래요?
네, 10년, 20년 이렇게 너무 열심히 일을 하시다가 그렇게 제대로 해내다 보면은 주위에서 기대하는 게 많아져요. 그럼 내가 올해도 이 정도, 이 정도로 해내야 되는데 어느 순간은 정신적으로도 너무 지치고 몸도 굉장히 지쳤는데 좀 줄여야 되는데 그걸 잘 못하시는 거예요.
아.
그런 분들이 꽤나 있습니다.
네. 사실 이제 번아웃이라는 거는 한동안 참 많이 얘기했었던 키워드였던 것 같긴 하거든요.
아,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번아웃에 넘어서 원형 탈모 이런 것까지 왔다고 하면은 좀 심각한 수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원형 탈모가 스트레스와 연관이 있기도 하거든요.
네.
이제 만약 다른 질환이나 원인이 없다면 스트레스가 지나쳤던 것이 아닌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설사 다른 자가 면역 질환이 원인이라거나 혹은 신체적 질환이 문제가 된다 하더라도 과도한 스트레스는 심리적 부담뿐 아니라 신체 질환을 유발하기도 하니까요.
네. 네.
모두 연결된 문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흔히 이제 스트레스라고 하면은 심리적인 거다. 내가 정신력을 잘 갖추면은 이겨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우리가 과도하게 몸과 마음을 밀어붙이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쓸 수 있는 어떤 에너지가 바닥이 나고 그러다 보면 면역력도 떨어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너무 과도하게 분출이 되다 보면 원형 탈모가 오기도 하고 만성질환, 혈압이나 당뇨가 생기기도 하고 두드러기가 생기기도 하고 이런 몸의 신호가 오는 순간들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아, 나는 해낼 수 있지, 너는 해내야 돼, 여태까지 잘해왔잖아 하더라도 몸의 신호가 오는 순간이 오면 그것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 무시하면 안 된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분에게도 저는 똑같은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원형 탈모가 왔다는 것은 지금까지는 그래도 잘 해내 왔지만 이 순간은 조금 내가 잠깐 쉬어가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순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좀 본인을 몰아붙이고 나서 성과가 나왔을 때 거기서 또 막 심리적인 어떤 성취감 이런 걸 얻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는 보면은 좀 일종의 강박 증상이 좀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는 이게 이제 그 강박이라는 게 너무 병리적인 단어니까요.
네.
이거를 강박증, 강박 증상이라고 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런 분들이 꽤 많거든요.
네.
꽤 많고 우리 현대사회가 이렇게 일을 몰아붙이는 사람들을 좀 더 높게 평가하고 보상을 주는 측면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은 사회 시스템이 조금은 더 느슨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렇게 내가 이 현대사회에 조금 맞춰서 살아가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지나치게 일을 너무 많이 하고 몰아붙이고 이런 성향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순간에는 스스로에 대해서 지나치게 기대 수준이 높고 내가 너무 가혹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이런 분들이 지금 어떤 분 어느 정도 시기에서 많이 오시냐면 10년, 20년 정도 일을 잘 해내시다가 어느 순간 몸에 신호가 오기 시작하고 도저히 이게 압박감 때문에 도저히 해낼 수가 없다라는 압도감을 느끼는데, 그동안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내가 이걸 힘들다는 말을 해본 적도 없고 주위에서 위로를 받기가 좀 적절하지 않은 분들, 특히 한 50대 남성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런 분들이 실제로 많이 찾아오십니다. 늘 열심히 하고 잘 해내다 보니까 주위에서의 기대도 너무 큽니다. 매번 잘하지 않거나 불성실한 사람보다 이런 분들은 다른 사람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거나 거절을 잘 못하기도 하세요.
네.
그래서 과도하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도저히 현재 일이 무리다라는 판단을 하게 된다면 적절하게 거절하거나 주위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태까지 내가 일을 도맡아 해왔으니까 내가 힘들다고 하면 주위에서 나서서 도와주겠지라고 기대를 하면 사실 실망하기 쉬워요. 왜냐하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사실 많습니다. 잘 해왔기 때문에 이번에 여태까지 잘해왔는데 왜 그래? 라는 식으로 주위에서 반응하거나 공감해 주지 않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네.
그럼 힘이 빠지죠.
네.
그렇지만 적절히 선을 긋고 거절하는 것도 저는 연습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상처받을까 봐 두려워서 일을 떠안고 가다 보면 스스로만 힘들어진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내가 좀 비난을 받거나 혹은 주위에서 나에 대한 좀 기대에 대해서 좀 실망을 하더라도 적절하게 거절을 하거나 선을 긋는 것이 연습이 필요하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 이게 뭐든지 해봐야 되고 연습이 필요한데 뭐 한 50대가 돼서 갑자기 하려고 하면 얼마나 어려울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굉장히 어렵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연자의 이 사연 중에서 적당한 스트레스는 원동력이 된다 이런 <laughs> 이야기 진짜 많이 하잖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그리고 뭐 어느 정도 공감하는 부분도 있기는 한 것 같은데 그럼 이제 궁금한 게 나를 조금 더 좋게 만들어주는 좋은 스트레스, 나를 갉아먹는 나쁜 스트레스, 이거를 좀 어떻게 구분을 할 수가 있을까요?
네네네. 네. 네, 네. 네. 네.
이게 사실은 객관적으로는 구분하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저는 이제 체급이 다르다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네.
제가 이전에 쓴 책에도 비유를 했는데 이렇게 엄청난 이제 운동선수가 들어 올리는 어떤 무게와 저 같은 사람이 들어 올리는 무게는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자기 효능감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능력을 가지고 있고 이것을 내가 들어올릴 수 있느냐 혹은 내가 내려놓을 수 있느냐를 내가 결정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을 보면 내가 이거를 할 수 없는데 못할 것 같은데 억지로 해야 된다는 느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런 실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쥐를 가지고 생쥐에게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수행을 하는지 실험을 하는 건데요.
네.
한 생쥐는 그냥 자유롭게 그 과제를 좀 익히도록 내버려 두고 실험을 하고, 한 생쥐는 그 실험 공간 바깥의 유리창으로 고양이가 지켜보도록 했대요.
네. 아, 스트레스를 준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수행률이 어떨까요?
후자일 것 같은데요, 높은 거는?
네.
네.
아, 아니요.
아니에요?
수행률이 고양이가 지켜봤을 때 확 떨어졌다고 해요.
네. 네. 아, 떨어졌어요.
네. 그래서 그 실험을 토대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로 학생들에게도 선생님이나 부모님이 압박감을 좀 더 잘할 것 같잖아요.
네. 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 마음이 놓이는 실험이네요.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그러니까 내가 좀 하고 싶어서 동기가 있어서 자유롭게 하면은 성과가 훨씬 더 높아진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요 실험을 이용해서 아이들에게 너무 압박을 주지 말라. 네, 이런 설명들을 저희가 드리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적당한 그 압박을 내가 할 수 있는가, 내가 조절감을 가져갈 수 있는가를 느꼈을 때는 잘 해낼 수 있지만 내가 잘 해내지 못할 것 같은데 누군가가 압박을 줘서 억지로 한다고 생각하면 동물 실험에서도 수행률이 훨씬 떨어지고 실제로 사람들도 누군가가 억지로 압박을 줘서 일을 수행하게 되면 창의력도 떨어지고 수행률이 더 떨어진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 좋은 스트레스란 내가 결정하고 해낼 수 있고 못하겠다 싶으면 좀 내려놓을 수 있는 정도의 스트레스라면 좋은 스트레스로 원동력을 받을 수 있지만 나쁜 스트레스는 누군가가 압박을 줘서 억지로 해야 되는 느낌으로 할 때 그걸 나쁜 스트레스라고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직장을 다니시면서 상사들에게 스트레스를 받거나 이 일을 도저히 못 해내겠다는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 꽤 많아요.
네.
근데 그럴 때 저는 이 직장은 내가 선택해서 들어왔고 정 안 되면 최악의 경우는 이 직장을 그만둬도 되지. 옮길 수도 있지. 라고 마음을 한번 잡숴보세요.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아.
역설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내가 어느 정도 일을 해나갈 것인가, 어느 정도로 거절을 할 것인가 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버틸 힘이 들기도 하는데요.
난 여기서 반드시 버텨야 돼. 절대 나가면 안 돼. 여기를 나가는 순간 내 인생 끝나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 막다른 골목에 다다른 듯이 느껴지고 더 수행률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준으로 내가 받아들이는 현상을 좀 좋은 스트레스로 소화시킬 수도 있고 나쁜 스트레스로 내가 굉장히 힘들어질 수도 있다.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스트레스가 굉장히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내 마음 상태에 따라서 좀 좋게도 나쁘게도 받아들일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뭔가 좀 적극적으로 이 스트레스를 밀어낼 수도 있지만 이게 내가 조절을 할 수 없는 스트레스 상황이 또 있잖아요, 살다 보면.
네. 맞습니다. 네.
이럴 때 나를 지키는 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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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때는 스트레스라는 우리가 역기를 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우리가 무게가 감당이 안 될 때는 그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질문 드리거든요. 계속 들고 아, 맞습니다.
놔버려야죠. 네.
일단 좀 놔버려야 돼요. 근데 사람들은 그 순간에 놔버린다는 생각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압도가 되고 스트레스가 많다 보면 그것에 대한 인지적으로 생각한 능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안고 가야 된다는 생각에 몰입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내가 좀 놔버릴 수 있다. 좀 놓고 쉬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다른 여러 가지 유연한 생각들을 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네.
아, 너무 힘이 되는 말인 것 같아요, 선생님.
네. 그러니까 이를테면 학생들 같은 경우도 그래요.
네.
사실 우리가 학업을 계속 이어나가는 건 너무 당연하잖아요.
그죠, 그죠.
부모님들 입장에서 너무 당연한 거죠. 학생이 학교 다녀야지. 근데 학생들 입장에서는 그게 너무 힘들 수 있거든요. 뭔가 회피적인 성향이나 불안이 높아서 혹은 학교에서 좀 어려운 스트레스가 있어서 그럴 때 요즘은 그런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더라고요. 저희 때는 없었던 약간 휴학을 한다든지 약간 좀 쉬면서 생각을 해본다든지 혹은 정 안 되면은 자퇴를 하고 검정고시를 본다든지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고 또 내가 공동체 생활을 경험할 수 있는 것들도 여러 가지가 있듯이 생각을 좀 유연하게 해나가면 한 가지 길밖에 없다라는 것에서 좀 더 우리가 많은 생각들을 창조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직장인도 마찬가지고요. 네, 부부관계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들이 마찬가지입니다. 네.
사실 뭐 내가 살아있어야지 그 다음이 더 의미가 있는 거지.
맞습니다.
너무 나를 못 지킬 만큼 힘든 일이라면은 좀 벗어나는 것도 진짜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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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자, 2023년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때 좀 사람들이 가지면 좋을 것 같은 마음가짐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이제 저 스스로에게도 해주는 말인데요.
네.
지나치게 거창하고 멀리 있는 계획에 연연하기보다는 지금 현재에 좀 더 집중하고 가까이 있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더 다정하게 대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먼 것보다는 지금 내 하루하루부터 좀 챙기는 게 또 행복으로 가는 길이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하루하루를 잘 살아내고 오늘 하루 내가 생각한 과제 하나를 해내다 보면 그것이 모여서 한 달이 되고 그것이 또 1년이 됩니다.
네.
그래서 너무 멀리 내다보지 마시고 순간순간을 의미 있게 살아가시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민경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산책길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 산책길에서 먼저 기다리고 있을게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서정모였습니다.